자왈, 질승문즉야, 문승질즉사, 문질빈빈 연우군자라. 우리가 많이 아는 대목이고 아주 중요한 대목이죠. 에, 특히 이 문질빈빈은 우리가 사자성어로도 어, 많이 쓰이죠. 에, 이 부분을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이 문을 이기면, 질은 본질이죠. 본질. 어, 인간의 본질. 그러니까 가꾸지 않는, 어, 장식하지 않는, 꾸미지 않는, 본래 하늘로부터 받은 본성, 그 자리를 우리가 본질이라고 그러죠. 본질이 문, 문은 꾸밈입니다. 꾸밈이니까 장식이 되겠죠. 어, 소위 본질이 에, 소위 꾸밈을 이기면, 그러니까 아, 본질이 꾸밈보다가 아, 앞서면 이 말입니다. 본질이 중요하면 이 말입니다. 그러면 야, 들야자죠. 야성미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야성미라 하는 게 뭐죠? 꾸밈이 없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좀 거친 면이 있다 이런 얘기죠. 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에, 본질이, 실질적인 본질이, 그죠? 꾸밈이라는 문을 이기면, 우리가 문은 이제 에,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이제 공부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남이 잘 입고 다니는 옷 보고 나도 옷을 사서 입는 거죠. 그죠? 에, 남은 뭘 할까요? 한두 줄을 끄어놓은 옷을 입는다고 그러면 나는 세 줄, 네 줄 꺼진 옷을 입는다. 이게 이제 문이라는 거예요. 이 문자가. 그죠? 에, 본질적인 문제가 장식하는 무늬를 이긴다고 그러면 사람은 본래 들판에 있는 야성, 꾸미지 않는 야성미를 지니고, 그 다음에 꾸밈이, 꾸밈이, 그죠? 장식하는 꾸밈이 본질, 본성, 실질적인 것을 이기면 사, 역사지요. 역사는 뭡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죠. 그래 이제 번지르해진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이 있는데도 공이 없다 하고, 공이 없는데도 공이 있다 하고, 그죠? 옳은 사람인데도 옳지 않다 하고, 옳지 않는데도 옳다고 하면, 그죠? 그게 뭔가 중심이 잡히지 않죠. 어, 그러니까 뭔가 중을 잡기가 힘, 힘이 드니까 번지르하다 이겁니다. 어느 놈이 옳고 어느 놈이 그런지 잘 모르겠다 이 말입니다. 음, 그래서 어, 꾸밈이 실질적이고 본질적인 것을 이기면 좀 뭡니까? 번잡해지고 번지르해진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문질빈빈은, 그러니까 문질빈빈하면 이 말입니다. 지금 얘기는 공자님 얘기입니다. 공자님이 사람에게 본질이 중요하느냐, 안 그러면 우리가 꾸밈이 중요하느냐. 예의도 꾸밈이지요. 그죠? 인사하는 것도 꾸밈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부모님께 인사 안 하는 거는 그게 본질입니다. 인사하는 건 뭡니까? 꾸밈입니다. 그죠? 교육에 의해서 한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공자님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군자라고 하면 이 말입니다. 군자라고 하면 우리 이 군자를 이렇게 써볼 수 있습니다. 요 자는요, 요 자를 써볼 수 있습니다. 무, 무리들 같으면, 음, 많은 사람들 같으면 문이든 질이든 중요하지 않다. 음, 얘기입니다. 그런데 군자 같으면 이 무리 속에서 알맹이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 꾸밈도 갖추어야 되고 또는 실질적이고 본질적인 것도 갖추어야 된다. 그래서 한꺼번에 동시에 빛이 나고 빛이 나야 된다. 다시 말하면 예의, 염치, 학문, 교육, 문화 이런 것도 빛나야 되고 본래 천성, 인성, 그죠? 본질적이고 실질적이고 딱 하나뿐인 거 그거, 인간적인 면, 하늘에서 받아온 그거, 어, 그것이 동시에 빛이 나야 된다.
음, 하나는 죽고 어, 하나는 살면 우리가 뭔가 이렇게 기울잖아. 그죠? 어, 우리가 자전거 바퀴가 두 바퀴 같이 굴러야, 수레 바퀴 같이 굴러야 이렇게 소위 안전하게 구르듯이 어, 인간에게 갖춰야 될 게 있는데, 하나는 인간이라는 본질을 갖춰야 되고, 인간이니까 무리지어서 더불어 살잖아. 그죠? 더불어 사니까 예의 염치라는 게 있어야 된다. 그걸 우리는 뭘 하냐? 꾸밈이라 한다. 배가 고픈데도 밥을 달라 소리 못하는 입장이면 괜찮다고 한다. 밥을 먹었다고 한다. 그게 뭐냐? 꾸밈이다. 음, 이런 얘기죠. 음. 그래서 에, 군자라고 그러면 예의 염치를 지킬 때가 있을 것이고, 인간 본질이라 하는 본성을 갖춰야 될 때가 있을 것이다. 그 동시에 갖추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 이제 문질빈빈이라 하는 거죠. 음, 다시 말하면 이 공자님의 이 미학사상이라고 그럽니다. 흔히들. 음, 어, 뭐 꼭 그런 거는 아닙니다만은, 음, 다른 성인들은 인간의 본성만 아주 중요시 여깁니다. 인간의 본성. 그죠? 음. 뭘 우리가 꾸밀 필요 있느냐? 꾸미면 유위라고 그러죠. 꾸미면. 꾸미면 유위라고 그럽니다. 꾸미면서 뭐랍니까? 무위라고 그러죠. 무위면 되지 하필 유위까지 할 필요 있느냐? 어, 남의 눈치를 보고 남의 비율을 맞추고 살 필요가 있느냐? 이제 이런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성이 중요하다. 마음자리가 중요하다. 근본 마음자리가 중요하다 하는데, 공자님의 사상은 여러분 알다시피 인이잖아요. 그죠? 인이잖아요. 하늘과 땅과 사람이 어울려 살자고 하면 맞추어 가야 된다. 맞추어 가야 되는 것이 뭐냐? 문이다. 그죠? 그 다음 인간만이 지내야 될 것, 하늘만이 지내야 될 것, 땅만이 지내야 될 것은 뭐냐? 본질이다. 음. 그런데 인간이 세상에 하늘을 이고 땅을 밟고 살다 보니까 땅 형편에도 맞춰야 되고, 그죠? 하늘 형편에도 맞추어 살다 보니까 에, 소위 두 가지를 버릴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체면하는 문과 본질하는 본성하는 질을 동시에 갖추어가는 문질빈빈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지금 공자는 얘기하고 있죠. 음, 이 얘기가 어, 뒤에 나옵니다만은 뭐라고 나옵니까? 이 자공이라는 양반이 위나라에서 어, 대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한 대부인 극자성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죠. 어, 당신은 말이야 재벌이기도 하고 어, 다시 말하면 어, 훌륭한 재상이기도 한데 당신은 본질만 하면 되지. 근데 당신은 고급차를 타고 많은 수행원을 거느리고 댕긴다. 그건 좀 어, 본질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좀 뭔가 많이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문식이 아니냐, 꾸밈이 아니냐, 아, 이래 얘기하니까 아, 소위 자공이 그랬다고 그러죠. 질이 문이고, 질이 문이고, 본질이 무늬고, 무늬가 본질이다. 예, 그러니까 에, 한 예를 들면 당신이 잘 알지만은 표범이 있고, 응? 호랭이가 있어. 그놈을 가죽을 벗겨버려. 그 다음에 개와 염소를 가죽을 벗겨버려. 놔놓고 살점을 한 점 떼놓고 어느 놈이 범이고 어느 놈이 개고 하고 네가 구별하라면 구별하겠느냐. 어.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는 호랑이 털을 쓰고 있을 때, 개는 개 가죽을 덮고 있을 때, 소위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본질도 중요하고 우리가 예의염치한 꾸밈도 중요하다. 동시에 가져야 되는데 이 얘기를 공자님이 지금 이렇게 소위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공을 그렇게 얘기하면 자공은 부자다, 재벌이다. 그런데도 예를 참 잘 아는 사람이다. 그 얘기를 이제 여기에 이제 빗댄 거죠. 그죠? 그래서 문질빈빈이 소위 군자의 모습이다. 문질빈빈을 갖추어야 군자라고 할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해볼 수 있죠. 음.